2015년 6월 첫째 주 베델 한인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시길 바라며 특별히 새가족을 위한 5주 과정의 새가족반을 운영하고 있으니 꼭 새가족반을 마치시고 정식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많은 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새가족 만찬이 6월 18일 목요일 오후 7시에 교회 식당에서 있습니다. 새가족 클래스를 수료하신 성도님들을 초대하오니 꼭 참석하셔서 뜻깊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베델 교회의 영성훈련인 제86차 베델 동산이 6월 26일부터 28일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의 참여를 바라며 또한 율동팀원으로 섬기실 봉사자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2015년도 여름 성경학교가 6월 23일 화요일을 시작으로 열리며 지금 등록을 받고 있으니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를 위해 교사를 모집하고 있으니 가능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스 오케스트라 연주회가 6월 13일 토요일 5시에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은혜 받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딸기 헌금을 오늘 6월 14일 주일에 드립니다. 장학생을 선발하여 장학금을 수여하기 위한 헌금으로 남녀노소 구분하지 않고 정교인이 각 10불씩 헌금을 드리시면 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